여러분, 매일같이 얼굴을 씻고 계시죠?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어떤 분들은 하루에 서너 번씩도 세수를 하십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열심히 씻고 관리하고 신경 쓰는 내 거울을 볼 때마다 주름은 점점 깊어지고 피부는 예전보다 더 푸석해 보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한 번이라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는 거겠지. 오늘은 그 생각부터 바로 잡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30년 동안 진료실에서 확인한 사실은 주름의 가장 큰 원인이 나이가 아니라 잘못된 세안 습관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아마 놀라실 겁니다. 비싼 화장품을 쓰고도 피부가 나빠진 이유, 수십만 원짜리 시술을 받아도 다시 주름이 생기는 이유, 그 답이 바로 여러분의 세면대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제가 돈 들이지 않고도 피부가 달라지는 방법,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세안의 원칙을 처음부터 끝까지 차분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왜 어떤 분들은 같은 나이인데도 10살은 더 젊어 보이는지, 그리고 꿀 한 숟가락이 왜 고가의 시술보다 나은 선택이 될 수 있는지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저는 매일 아침 진료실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거울 앞에 섭니다. 습관처럼 제 얼굴을 한번 살펴봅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동료들이 이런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피부가 좋아 보인다고 무슨 특별한 시술을 받느냐고 말입니다. 레이저를 했느냐, 주사를 맞았느냐, 비싼 화장품을 쓰느냐고 묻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대답은 늘 같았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그저 세안 습관을 바꿨을 뿐이라고 말입니다. 사실 저도 처음부터 이 방법을 믿었던 건 아닙니다. 피부 노화에 대해 수없이 공부하고 논문을 보고 환자들을 만나면서도 정작 제 얼굴에는 크게 신경 쓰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백화점 화장품 매장에서 직원이 제게 주름 개선 크림을 권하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거울 속 제 얼굴에서 유난히 깊어 보이는 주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날 집에 돌아와 결심을 했습니다. 이론으로만 알던 피부 노화의 원리를 이제는 제 얼굴에 직접 적용해 보자고 말입니다. 그때 떠오른 것이 아주 오래된 재료 하나였습니다. 바로 꿀이었습니다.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고대부터 꿀은 상처 관리와 보습을 위해 사용되어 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꿀은 단순히 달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자연 상태에서 잘 상하지 않고 외부 세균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그 성질이 사람의 피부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아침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아침 6시 반 미지근한 물로 얼굴을 적신 뒤손바닥 위에 꿀을 아주 조금 덜어냈습니다. 처음에는 끈적거리는 느낌이 낯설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과연 이게 맞는 방법일까 하는 의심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손끝으로 아주 부드럽게 마치 아기 얼굴을 만지듯 천천히 얼굴 위를 움직이자 피부가 점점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눈가, 입가 주름이 깊게 자리 잡은 부위는 조금 더 시간을 들였습니다. 문지르지 않았습니다. 밀어내지 않았습니다. 그저 살짝 올려두고 천천히 움직였을 뿐입니다. 그날 이후 제 얼굴에 작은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쯤 지났을 때 아침에 일어나면 늘 있던 얼굴 부기가 눈에 띄게 줄어 있었습니다. 2주가 지나자 피부가 덜 당기기 시작했습니다. 세안 후 바로 로션을 바르지 않아도 견딜 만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3주가 되었을 때 거울 속 얼굴이 분명 달라져 있었습니다. 주름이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깊이가 옅어졌고 피부 표면이 훨씬 부드러워 보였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피부는 공격해서 바꾸는 것이 아니라 보호하면서 회복시켜야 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분들도 같은 문제를 겪고 계셨습니다. 50대 후반의 한 환자분은 손녀의 말 한마디에 큰 상처를 받았다고 하셨습니다. 할머니 얼굴이 종이처럼 구겨졌다는 말이 마음에 깊이 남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의 피부는 관리 부족이 아니라 관리 과잉의 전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뜨거운 물 세안, 하루 여러 번 반복되는 세안, 강한 세정력의 비누와 클렌저. 피부는 이미 지쳐 있었고 스스로를 지킬 힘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께 아주 단순한 제안을 드렸습니다. 아침 세안부터 바꿔보자고 말입니다. 비싼 제품도 복잡한 과정도 필요 없었습니다. 단 하나 세안의 목적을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깨끗이 씻어내는 것이 아니라 피부를 편안하게 만드는 세안으로 말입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얼굴은 깨끗해야 한다고, 때가 남아있으면 피부가 상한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세안을 할 때 힘을 줍니다. 거품을 충분히 내고 구석구석 문지르고 헹굴 때는 뜨거운 물로 마무리합니다. 씻고 나면 개운합니다. 당장은 상쾌한 느낌도 듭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부터 시작됩니다. 피부가 당깁니다. 건조합니다. 그래서 바로 크림을 바릅니다. 며칠이 지나면 그 크림이 점점 더 필요해집니다. 주름은 더 깊어지고 피부는 더 예민해집니다. 이 악순환을 저는 진료실에서 수없이 반복해서 보아왔습니다. 특히 시니어 피부에서 가장 큰 문제는 세안이 지나치게 공격적이라는 점입니다. 피부에는 스스로를 지키는 보호막이 있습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 보호막이 수분을 붙잡아 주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지켜줍니다. 그런데 뜨거운 물, 강한 세정제, 잦은 세안은 이 보호막을 매일 조금씩 벗겨냅니다. 마치 나무 껍질을 계속 벗겨내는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깨끗해 보일지 몰라도 속은 점점 약해집니다. 작년 가을 70대 중반의 한 어르신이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얼굴이 전체적으로 붉었고 하얀 각질이 군데군데 일어나 있었습니다. 주름은 깊었고 피부는 종이처럼 얇아 보였습니다. 어떻게 세안하시는지 여쭤보니 매일 뜨거운 물로 비누 세안을 3번씩 하신다고 했습니다.
깨끗해야 병이 안 생긴다고 평생 믿어왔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분께 피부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차분히 설명드렸습니다. 깨끗해진 것이 아니라 지쳐버린 상태라고 말입니다. 그분께도 아침 세안부터 바꿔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권한 것이 강한 세안을 멈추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름은 갑자기 생기지 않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자극이 쌓이고 쌓여 어느 날 눈에 띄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특히 뜨거운 물은 시니어 피부에 가장 치명적입니다. 뜨거운 물은 혈관을 과도하게 확장시키고 피부 속 수분을 빠르게 빼앗아 갑니다. 처음에는 혈액순환이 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피부는 더 건조해지고 주름은 더 깊어집니다. 또 하나, 하루 여러 번 세안하는 습관입니다. 외출 후, 운동 후 기름기가 느껴질 때마다 얼굴을 씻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피부는 그만큼 자주 리셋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회복할 시간을 주지 않으면 상처는 누적될 수밖에 없습니다. 알칼리성 비누 역시 큰 문제입니다. 우리 피부는 약산성을 유지할 때 가장 건강합니다. 그런데 강한 비누는 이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피부는 자기 방어를 위해 더 많은 유분을 분비하거나 반대로 지나치게 건조해집니다. 그 결과가 잔주름과 깊은 주름입니다. 이쯤에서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씻어야 한단 말인가? 여기서부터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세안의 목적은 때를 없애는 것이 아닙니다. 피부를 편안한 상태로 되돌려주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방법이 바로 꿀 세안입니다. 꿀 세안의 핵심은 보습이 아니라 보호입니다. 꿀은 피부 표면에 얇은 막을 형성해 수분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동시에 외부 자극을 부드럽게 흡수합니다. 제가 꿀 세안을 환자분들께 권할 때 항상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절대 문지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안은 마사지가 아닙니다. 힘을 주는 순간 의미가 사라집니다. 아침에 일어나 손을 깨끗이 씻고 미지근한 물로 얼굴을 적신 뒤 꿀을 아주 소량 사용합니다. 손끝으로 얼굴 위에 올려두듯이 움직임은 최소한으로 시간은 짧게. 이 단순한 원칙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피부 반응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왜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았느냐고 말입니다. 사실 알려지지 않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비싸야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 복잡해야 전문적일 것이라는 믿음이 가장 단순한 방법을 가려왔을 뿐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꿀 세안만으로도 피부는 분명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하십니다. 조금 더 좋아질 수는 없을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다음 단계입니다. 꿀에 한 가지를 더했을 때 피부가 반응하는 방식은 확연히 달라집니다.
그 재료는 집에 늘 있는 우유입니다. 우유라고 하면 음식으로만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 우유는 아주 오래전부터 피부 관리에 사용되어 왔습니다. 우유 속에는 피부에 필요한 수분과 각질을 부드럽게 정리해주는 성분이 자연스럽게 들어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자극 없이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시니어 피부에 가장 위험한 것은 강한 변화입니다. 갑자기 확 벗겨내고 갑자기 확 바꾸는 방식은 대부분 실패로 이어집니다. 우유는 그 반대입니다. 천천히 조용히 피부가 스스로 정리할 시간을 줍니다. 제가 꿀과 우유를 함께 사용하기 시작했을 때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자 세안 후 피부 결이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피부 표면이 미끄럽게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정돈된 느낌이었습니다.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손을 깨끗이 씻고 미지근한 물로 얼굴을 가볍게 적십니다. 작은 그릇에 꿀 한 티스푼과 우유 2티스푼을 넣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우유의 온도입니다. 차가운 우유는 피부를 놀라게 합니다. 반드시 실온에 둔 우유를 사용합니다. 두 재료를 천천히 섞습니다. 거품을 내지 않습니다. 이 혼합물을 손바닥에 덜어 얼굴 위에 올립니다. 바른다는 표현보다 얹는다는 표현이 더 맞습니다. 이마에서 시작해볼 턱 순서로 아주 천천히 이동합니다. 주름이 깊은 부위 눈가와 입가에는 조금 더 신경을 씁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문지르지 않습니다. 손끝으로 원을 그리듯 움직이되 힘은 거의 쓰지 않습니다. 시간은 2분에서 3분을 넘기지 않습니다. 이 시간이 지나면 그대로 잠시 둡니다. 여러 초에서 20초 정도 피부가 재료를 받아들일 시간을 줍니다. 그 다음 미지근한 물로 천천히 헹굽니다. 이때도 급하게 씻어내지 않습니다. 마지막에 찬물로 한 번 가볍게 마무리합니다. 이 과정을 처음 해보신 분들은 대부분 같은 말을 하십니다. 세안 후 피부가 편안하다고 말입니다. 당김이 줄어들고 화끈거림이 없으며 시간이 지나도 건조함이 덜하다고 하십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사례가 있습니다. 70대 초반의 한 여성분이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피부가 지나치게 건조해 각질이 계속 일어난다고 하셨습니다. 비싼 크림을 여러 개 쓰고 계셨지만 효과를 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분께 꿀과 우유 세안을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믿기 어렵다는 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뒤 다시 오셔서 피부가 한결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3주가 지나자 팔자 주름이 눈에 띄게 부드러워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많이 한다고 효과가 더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주 오래 하는 것이 피부를 피곤하게 만듭니다. 아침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저녁에는 피부 상태에 따라 생략해도 괜찮습니다. 특히 민감한 피부라면 이틀에 한 번만 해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피부 관리는 경쟁이 아닙니다. 누가 더 많이 하느냐, 누가 더 오래 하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피부가 편안해지는 선에서 멈추는 것이 가장 잘한 관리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피부를 씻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지켜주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안을 아무리 잘해도 보호가 없으면 노화는 다시 시작됩니다. 세안을 통해 피부를 편안하게 만들었다면 이제 한 가지를 더 생각해야 합니다. 바로 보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세안과 보습은 신경 쓰지만 피부를 지켜주는 단계는 놓치고 계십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회복 속도가 느려집니다. 한번 무너진 장벽은 쉽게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필요한 것이 오일 관리입니다. 오일이라고 하면 번들거림이나 모공 막힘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올바르게 사용하면 오일은 노화 피부의 가장 든든한 방패가 됩니다. 제가 이 방법을 알게 된 것은 해외 학회에서였습니다. 동남아 지역에서 오래 진료해온 한 의사가 자신의 피부 관리법을 차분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분은 피부를 씻는 데에는 아주 신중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하게 지켜주는 단계를 강조했습니다. 그 핵심이 바로 천연 오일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주목한 것은 코코넛 오일이었습니다. 코코넛 오일은 피부 표면에 얇은 보호막을 만들어 수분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외부 자극이 피부 속으로 직접 전달되는 것을 완화해 줍니다. 중요한 것은 양과 시간입니다. 많이 바른다고 효과가 커지지 않습니다. 오래 둔다고 좋아지지 않습니다. 아주 소량을 짧은 시간 부드럽게 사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아침 세안 후 피부에 물기가 완전히 마르기 전 코코넛 오일을 손바닥에 아주 조금 덜어냅니다. 겨울철에는 오일이 굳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는 손바닥에 온기로 천천히 녹입니다. 액체가 되면 얼굴 전체가 아니라 주름이 신경 쓰이는 부위 위주로 가볍게 눌러줍니다. 바르는 것이 아니라 덮어준다는 느낌이 더 정확합니다. 눈가, 입가, 목, 주름 부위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손끝으로 톡톡 두드리듯 마무리합니다. 문지르지 않습니다. 이 단계는 아침보다 저녁에 더 효과적입니다. 잠자는 동안 피부는 스스로를 회복하려고 합니다. 이때 보호막이 있으면 회복 속도가 확연히 달라집니다. 실제로 60대 후반의 한 환자분은 이 방법을 2주 정도 실천한 뒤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부가 덜 푸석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목 주름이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모든 피부의 오일이 맞는 것은 아닙니다. 피지 분비가 많거나 염증성 트러블이 잦은 분들은 얼굴보다는 목이나 손등처럼 피부가 얇은 부위부터 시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처음 사용할 때는 반드시 팔 안쪽에 테스트를 합니다. 하룻밤이 지나도 이상이 없다면 그때 얼굴에 사용합니다. 피부 관리는 서두를수록 실패합니다. 천천히 조용히 피부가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이제까지 세안과 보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무리 겉을 잘 관리해도 속이 따라주지 않으면 피부는 다시 지칩니다.
지금까지는 겉에서 피부를 다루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30년 동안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확인한 사실은 피부는 겉보다 속의 상태를 더 정확하게 드러낸다는 점이었습니다. 아무리 세안을 잘하고 아무리 보호를 해도 몸 안이 메말라 있으면 피부는 결국 그 신호를 밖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생활 습관입니다. 먼저 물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물을 많이 마시면 신장이 부담을 받는다거나 부종이 생긴다고 걱정하십니다. 하지만 실제로 진료실에서 보면 대부분의 시니어는 물을 너무 적게 드십니다. 하루에 2잔, 3잔 정도로 생활하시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피부의 대부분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몸 안에 수분이 부족하면 가장 먼저 반응하는 곳이 피부입니다. 제가 자주 드는 비유가 있습니다. 마른 스펀지와 물을 머금은 스펀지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마른 스펀지는 주름이 깊고 잘 부서집니다. 반면 물을 충분히 머금은 스펀지는 탄력이 있고 형태를 유지합니다. 우리 피부도 똑같습니다. 실제로 60대 후반의 한 여성분은 하루 종일 커피만 마시고 물을 거의 드시지 않았습니다. 피부는 늘 당기고 주름이 깊어져 고민이 크다고 하셨습니다. 그분께 의식적으로 물 섭취를 늘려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한 잔, 식사 전후로 한 잔씩, 잠들기 전에는 소량만. 한 달이 지나자 피부가 훨씬 덜 푸석해졌고 주름이 부드러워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음은 음식입니다. 피부에 좋다고 알려진 여러 음식들이 있지만 핵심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백질과 비타민, 그리고 지방의 균형입니다. 특히 콜라겐 이야기를 많이들 하십니다. 족발이나 닭발을 먹으면 피부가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콜라겐은 그 형태 그대로 흡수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콜라겐을 만들 수 있는 재료를 충분히 공급해 주는 것입니다. 그중 하나가 생선입니다. 등푸른 생선에는 피부에 필요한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생선을 드시는 것만으로도 피부의 윤기는 확연히 달라집니다. 여기에 과일을 더합니다. 비타민이 풍부한 과일은 피부 재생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싼 영양제보다 제철 과일이 더 도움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줄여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단 음식입니다. 설탕이 많은 음식은 피부 속 단백질과 결합해 피부를 딱딱하게 만듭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주름은 더 깊어지고 피부 탄력은 빠르게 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수면입니다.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낮 동안의 손상을 복구합니다. 피부 역시 시간에 가장 활발하게 회복됩니다. 밤늦게까지 불을 켜 두고 잠을 미루는 습관은 피부에게 회복할 시간을 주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가능하다면 매일 비슷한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하나의 그림이 그려지실 겁니다. 피부 관리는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생활의 태도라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들은 어렵지 않습니다. 돈도 거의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효과를 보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좋은 습관을 더하면서도 나쁜 습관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관리법이라도 아래의 습관을 계속하고 있다면 피부는 절대 좋아지지 않습니다. 첫 번째, 뜨거운 물 세안입니다. 많은 분들이 뜨거운 물이 노폐물을 잘 녹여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뜨거운 물은 피부의 보호막을 가장 빠르게 무너뜨립니다. 뜨거운 물로 세안한 직후 피부가 붉어지는 이유는 좋아져서가 아니라 자극을 받아서입니다. 70대 중반의 한 여성분은 매일 샤워할 때 얼굴까지 뜨거운 물로 함께 씻으셨습니다. 처음에는 개운했지만 몇 년이 지나자 얼굴 전체가 붉고 주름이 깊어졌습니다. 피부는 끓는 물에 담근 비닐처럼 서서히 쭈글쭈글해집니다. 정답은 미지근한 물입니다. 손으로 느꼈을 때 약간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 그 온도가 피부에는 가장 안전합니다. 두 번째, 클렌징 티슈 사용입니다. 간편하다는 이유로 매일 사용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하지만 클렌징 티슈에는 보존을 위해 여러 화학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매일 얼굴에 그 성분을 문지른다면 피부가 예민해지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실제로 60대 후반의 한 분은 클렌징 티슈만 사용하다가 접촉성 피부염으로 오랜 기간 고생하셨습니다. 그동안 주름은 더 깊어졌고 피부는 쉽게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하루 여러 번 비누로 세안하는 습관입니다. 깨끗해야 한다는 생각이 지나치면 피부를 괴롭히는 행동이 됩니다. 비누는 피부의 유분을 강제로 제거합니다. 하루에 여러 번 반복되면 피부는 스스로를 지킬 힘을 잃습니다. 그 결과 건조함, 당김, 주름이 동시에 찾아옵니다. 네 번째, 세안 후 수건으로 얼굴을 문지르는 습관입니다. 물기를 완전히 닦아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강하게 문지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행동은 피부 표면을 계속 긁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올바른 방법은 부드러운 수건으로 톡톡 두드리는 것입니다. 문지르지 말고 눌러서 물기를 흡수시키는 것이 정답입니다. 이 네 가지 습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오늘부터 반드시 멈추셔야 합니다. 피부는 생각보다 빠르게 변화에 반응합니다. 나쁜 습관을 끊기만 해도 한 달 안에 피부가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피부 관리는 젊어 보이기 위한 기술이 아닙니다. 나이를 속이기 위한 수단도 아닙니다. 이것은 나 자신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매일 아침 거울 앞에 서서 조금 천천히 내 얼굴을 바라보는 시간, 오늘도 이만큼 살아냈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인정해주는 시간입니다.
피부가 좋아지면 사람은 달라집니다. 표정이 부드러워지고 목소리가 밝아지고 자세가 달라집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수없이 확인한 변화입니다. 오늘부터 거창하게 시작하지 마십시오. 오늘 저녁 꿀 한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세안 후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오늘도 수고했다고. 그 작은 습관이 피부를 바꾸고 마음을 바꾸고 삶을 바꿉니다. 여기까지 제가 35년 동안 지켜온 세안과 피부 관리의 모든 핵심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의 피부는 아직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이 채널 시한상에 잠시 마음을 남겨주셔도 좋겠습니다. 시한상은 자극적인 정보보다 하루하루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이야기를 차분히 전해드리는 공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무엇을 더 하느냐보다 무엇을 덜어내느냐가 더 중요해지듯이 이 채널도 복잡한 말 대신 꼭 필요한 이야기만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일상의 작은 변화 하나라도 만들어줄 수 있었다면 구독 버튼 한 번, 좋아요 한 번으로 응원해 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이야기로 보답하겠습니다. 구독은 다음 이야기를 놓치지 않기 위한 약속이고 좋아요는 이런 콘텐츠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지도록 돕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느낀 점을 남겨주셔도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오늘처럼 조용하지만 꼭 필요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한상이었습니다.